네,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BM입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서 지난주인가요? 저번주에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 제가 분명히 이렇게 뭐 Change Village라 해가지고 난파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램 앱에 나오는 이러한 프로그램 있잖아요. 앱 소스 같은 거, 이런 거를 조금 사진으로 보여드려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바로 송유섭 씨의 제보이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앱 개발자로 일하는 송유섭이라고 합니다. BM님 영상 참 잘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려주신 난파선 영상을 보고 소스 코드의 정보가 있다고 하시길래 제가 또 그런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COC 앱을 한번 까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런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옆에 지금 보시면은 info, 뭐 아처, 뭐 baby info 다 앞에 info라는 게 붙어있죠. 이게 그러니까 이 파일 속에 어떠한 유닛들, 그 특정한 유닛들의 정보가, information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러한 여러 가지의 information 유닛들의 정보가 있는데, 특히나 이제 좀 눈에 띄는 정보가 뭐냐면은 바로 이제 이거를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info하고 로켓티어 막 이런 뜻이 있죠. 또 로켓티어 TATEX, 그다음에 info tiny, 그다음에 info troll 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제 뭐 로켓티어, tiny, troll 이런 것을 이제 처음 보셔가지고 또 COC의 특성상 클래시 로얄과 캐릭터 연동이 되는 사례가 많아서 혹시 그런 쪽의 유닛이 연동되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제보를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서 tiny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그 골렘 마이트를 보고 외국 사람들은 tiny라고 있나요? tiny라고 있나요? 저 잘 영어를 잘 모르겠어서 아무튼 저 TINY는 골렘 마이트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이제 저희가 궁금해하는 거, 과연 분명히 여러분 로켓이죠. 로켓, 로켓티어, 로켓티어, 그 다음에 트롤 이런 것은 잘 모르겠어요. 트롤은 정확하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로켓티어. 로켓티어라는 게 뭘까? 로켓에 관련된, 클래시 로얄에 있는 그 로켓이랑 관련된 뭐 유닛일까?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바로 이제 구글링을 하니까 어떤 여러가지 정보들이 나왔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로켓티어라는 애들을 검색을 해보니까 바로 이러한 유닛들이 떴어요. 지금 보시면은 뭐 해골이 지금 로켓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볼러 다음으로 나오는 다크 엘릭서 유닛일 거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새롭게 생긴 새로운 모양의 dark barrack, dark 훈련소가 지금 하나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뭐 아래쪽에 있는 그리고 어떠한 모양들을 보면은 로켓을 타고 다니는 듯한 느낌의 이 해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켓티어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제 뭐 초당 공격력은 58, 그 다음에 체력은 90, 그 다음에 dark elixir가 들고 뭐 첫 번째 있는 거는 뭐 우선적 공격 대상이라는 거고, 두 번째 있는 건 공격 유형인데 어떠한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공격 대상이 뭐 두 가지가 있는 거 보니까 뭐 지상이랑 공중을 둘 다 공격한다 이런 거 같고요. 뭐 인구수가 2, 뭐 월부랑 같은 인구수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뭐 생산 시간이 45초 걸린다는 것 같고, 스피드가 이동 속도가 32, 이러한 약간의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 정확한 스펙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나와 있는 이 클래시오브클랜 소스 정보에 이러한 유닛의 정보를 담고 있는 파일들에 이 로켓티어가 있다는 것은 이러한 유닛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되게 지금 보시는 이 아이콘들 있잖아요. 이 아이콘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영상 뭐 사진을 보시면은 정말 좀 세밀해요. 약간 누가 짜집기 해가지고 막 디자인 해갖고 만든 게 아니라 약간 슈퍼셀 스타일스럽게 약간 진짜 슈퍼셀이 만든 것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유닛들이 또 신유닛으로 대규모 업데이트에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또 이제 다음에 뭔가 어떤 낌새가 보인다면 제가 또 빠르게 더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신유닛 나오는 거 정말 이제 볼로 이후에 오랜만인데, 다른 많은 유닛들이 나와가지고 또 다른 또 추세, 트렌드의 조합들이 나왔으면 좋겠고, 또 다양한 유닛으로 저희들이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클래시 오브 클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